지방자치법상의 지방자치사무와 상치된다라고 지금 말씀하시는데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 의원이 발의한 법안이기 때문에 그냥 안 하고 싶어서 하는 그 잡는 거라고 저는 해석할 수밖에 없어요.
누가 발의했기 때문에 이 법이 안 된다. 경륜이 있으신 분이 그런 말씀하시면 안 되고,
소위로 가자는 <laughs> 얘기는 하지 말자는 말씀이고 그건 아니 되는 것 같고,
소위로 가면은 하지 말자는 거라 그러면은 여태까지 민주당에서 소위 보낸 거 다 하지 말자는 취지로 이해하면 됩니까?
지방자치사무다. 여가활동 공간의 설치는 지방자치단체 사무이므로 국가의 어떤 필요한 시책을 강구해야 한다. 이 규정과 상치된다는 그런 해석이십니까?
예, 그렇게 기재부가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꼼꼼히 한번 읽어보세요. 지금 지방자치법 13조 지방자치단체의 사무 범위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근데 그 2항에 보면 제1항에 따른 지방자치단체의 사무를 예시하면 다음 각호와 같다. 다만 법률에 이와 다른 규정이 있으면 그러하지 아니하다. 그리고 지금 하천법에 이렇게 이재명 대표가 대표 발의한 것처럼 법률에 국가 사무로 규정을 하면 지방자치법에 그러하지 아니하다 범위 내에 들어가는 거예요. 아이고가 아니라 완전한 물리해석이에요. 완전한 물리해석. 이건 유추해석도 아니고 완전히 그렇습니다. 이거 뭐가 상치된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국가하천이든 지방하천이든 하천에 종전에 이제 지금 우리 뭐 기재부 입장에서는 재원이 들어갈까 봐 뭐 걱정하시는 것 같은데 그거는 이해는 돼요. 그렇다고 이 규정 원래 환노위에서 통과돼서 온 이 규정대로 한다 하더라도 당장 시급하게 기재부가 하천 관리를 위해서 특히 시민들의 국민들의 하천을 어떤 유휴시설을 휴양 목적이라든지 이런 것 등을 위해서 당장 예산을 투입해야 될 고도의 긴급 의무가 발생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이 법률에 따르면. 제가 보기에는. 이해하시죠? 그죠?
예.
제가 경험한 우리나라 기재부의 예산을 책정하고 집행하는 그동안의 수많은 관례를 보면 이거보다 더 직접적인 조항을 둬도 기재부 입장에서는 예산 투입하는 게 눈도 깜짝 안 했습니다. 이 정도의 추상적 조항 가지고 지방하천에 국가인 기재부가 예산 투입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반대한다. 이거는 어느 도단이에요. 제가 보기에는. 그냥 안 하고 싶은 거예요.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 의원이 발의한 법안이기 때문에 그냥 안 하고 싶어서 하는 그 잡는 거라고 저는 해석할 수밖에 없어요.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서 지금 말씀하시는 지방자치법상의 지방자치사무와 상치된다라고 지금 말씀하시는데 법률에 다른 법률에 그런 규정, 예외 규정을 둔 경우는 그러하지 아니하다는 이 해석으로 충분히 이 하천법 개정안이 상치되지 않고 모순되지 않고 저는 부합한다. 얼마든지 조화롭게 규범적으로 해석 가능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개정안이나 기재부 수정 의견을 보면 이거는 완전히 방향이 다른 거예요. 이 점은 위원장님 말씀이 맞습니다. 환노위에서 통과된 이 개정안의 취지와 지금 기재부의 수정 의견을 내는 거는 앞뒤가 완전히 바뀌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기재부의 수정 의견을 낼 만한 그 범위를 저는 일탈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것이 통과된다고 해서 걱정하시는 것처럼 당장 기재부 예산이 바로 전국적인 국가하천 또는 지방하천에 기재부 예산이 바로 투입된다는 그러한 고도의 의무가 발생하는 것 같지 않아요.
아니,
다만 앞으로 치수를 함에 있어서 주로 안전 위주의 치수 위주의 국가가 하천을 관리하는 것에서 좀 더 시야를 넓혀가지고 이제 하천이 우리나라같이 국토가 좁은 나라에서 하천을 국민 친화적으로 개발하고 그것을 어떤 환경이라든지 레저라든지 휴양을 목적으로 하는 것은 그건 지극히 이 고도 산업화 되어 있는 우리나라 수준에서 지극히 당연한 거예요. 적극적으로 한번 검토해 주십사 말씀드리고, 여기에 뭐 소위로 가자는 <laughs> 얘기는 하지 말자는 말씀이고 그건 아니 되는 것 같고, 그래서 모르겠습니다. 여당 의원께서 제가 들어올 때 우리 간사님께서 평소와 다르게 고도로 높은 목소리를 말씀하시니까 또 <laughs> 위원장님도 그런 지적을 하시니까 글쎄 한 번 더 그런 측면에서 뭐 전체 회의에 계류해서 더 논의할 수는 있지만 소위로 가는 것은 말이 안 된다 생각합니다.
그 박범계 의원님 누가 발의했기 때문에 이 법이 안 된다. 예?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는 그 경륜이 있으신 분이 그런 말씀하시면 안 되고 <clears throat> 소위로 가면은 하지 말자는 거라 그러면은 여태까지 민주당에서 소위 보낸 거 다 하지 말자는 취지로 이해하면 됩니까? 그리고 이 법의 목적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제일 절실합니다. 저는 지금 제 지역을 감싸고 낙동강이 흐르고 있어요. 이쪽 낙동강, 저쪽 낙동강. 하천부지도 엄청나게 많고. 그런데 자, 박범계 의원님 그래 말씀하시니까 차관님 좋다.
네.
낙동강변의 하천부지에 체육시설을 만든다. 예?
네.
그러면 하천법은 환경부 소관법이죠.
네, 그렇습니다.
하천법 안에 그 체육시설을 국가가 지방자치단체가 만들도록 해놓으면은 그 체육시설들 관리 운영하는 거는 환경부 소관입니까? 문체부 소관입니까?
예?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요. 하천법에 이 내용이 들어간다는 자체가, 예?